그래, 그러니까 저 어여들 올라와. 아, 저 시간 끌지 말고 빨리 올라와, 올라와, 올라와. 그 저 가운데 계신 양반이 그 대표 전기수신가?
잘생기네.
어, 그래, 그럼 저기 우리 뻐꾸기들 목 빠지겠다. 얼른 이야기 하나 시작합시다. 에? 자, 그래, 그럼 어떻게 저 500냥이면 돼?
집에 가, 집에 가, 집에 가.
에이, 장난이지, 장난. 이 꼬아버려. 그럼 저 천냥?
철수해, 철수해.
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만냥 가자.
깊은 밤 조각들 아래에서 손님 아, 조금 특별한 전기술하네. 화끈하게 때론 은밀한 이야기 펼친다네. 연애소설, 음정소설, 즐거운 선택들까지.
아무것도 할 수 없는 답답한 시대, 저항하면 잡혀가는 위험한 시대, 강제로 우리를 막아도 맘까지 막을 순 없지. 권력을
정치 질서 사회 질서 파괴한 소설, 사람들을 현혹하는 소설을 하는 세책가로 윤리도덕 어지럽히는 전기수로 사사시 수색해 모두 다 잡아들여. 윤리도덕 어지럽히는 전기수로 사사시 수색해 모두 다 잡아들여. 모두 다 잡아들여.
서방님이 세책가를 어찌 알겠습니까요?
네 이름이 뭐였더라?
어쩜 이렇게도 신기하게도 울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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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마음대로 그 어떤 것도 막을 순 없어. 최고의 기술.
살포시 발을 내딛다가 갑자기 줄에 걸터 앉아 하늘 위로 싱 솟구치는데 줄이 출렁일 때마다 거센 바람 몰아치는 듯 하늘을 나는 것 같아. 새로운 세상이 펼쳐지네.
하늘 위에 올라서서 높이 날아오를 때면 이 모든 걸 잊을 수 있어. 멈춰있던 시간 속에 버텼던 지난 날 이젠 지워 높이 날아올라 저기 줄 위에서 높이 날아올라 저기 줄 위에서. 아무도 듣지 않는 그 소리.
주말이라서 묻히고 해설방이라 있는 유기전이라서 묻히고 색채 깔아보는 거 낮과 밤이 다른 투명한 거리. 저작권이.
그 이야기 따라 내 삶도 언제부턴가 슬픔을 잊고 슬픔을 잊고 슬픔을 잊고 웃음을 읽었지. 슬픔을 잊고 웃음을 읽었지.
무심한 저 달이 밝게 떠 있는데 내 쌀방에는 어두운 그림자뿐.
불길이 휩싸인 거리에 몰려나온 사람들로 북적이네.
쪽에서 저항하는 사람들의 목소리.
온 구성이 불길에 휩싸이네. 불쾌한 세상 소리를
잡아드려.
유달스 화이팅!
여러분들 장소가 좀 그렇긴 하거나 내 이야기판을 한 판 이야기를 한 판 이야기판을 벌칠 참이니 이야기판을 벌칠 참이니 벌칠 참이니. 자, 이 장소가 좀 그렇긴 하나.
자, 그럼 오늘은
안녕히 가시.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지금 또 데뷔한다는 마음가짐으로 준비하고 있거든요. 극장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그 노래 겉잘 따라.
<laughs> <laughs>